안녕하세요. 공구 사용의 플러스 알파, 알파공구입니다. 오늘은 수동 압착기의 구성품과 사용 방법, 자주 묻는 질문에 대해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호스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호스를 압착해서 사용하실 경우가 있을텐데요. 보통 농사용 분무기 호스, 에어 호스를 압착을 많이 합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 간단하고 쉽게 호스를 압착할 수 있는 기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국내에서 직접 만든 제품이고요. 한번 구매하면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구성품으로는 압착기 본체, 압착기 다이스가 두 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압착 핸들 이렇게 있고요. 다이스 하나는 본체에 지금 꼽혀 있고요. 별도의 다이스가 이렇게 같이 갑니다. 첫 번째 요 안에 있는 다이스로는 분무기 호스 8.5부터 10mm까지 찍을 수가 있고요. 여유분 다이스로는요 13mm부터 19mm까지 압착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 압착기 하나로 8mm부터 19mm까지 호스를 압착할 수 있는 겁니다. 다이스의 교체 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볼트 두 개 풀고 안에 이빨 다 빼내고 다시 꼽아주고 볼트 잠가주면 끝나는 그런 방식입니다. 자, 이제 호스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8.5 분무기 호스에 캡을 씌우고요. 니플을 꼽아 주시면 됩니다. 니플이 잘 안 들어갈 때는요, 이런 드라이버로 이렇게 밀어 넣어 주시면은 니플이 잘 들어갑니다. 자, 호스를 찍을 때는 자, 밑에서 위로 이렇게 넣어서 찍을 수도 있고요. 위에서 밑으로 이렇게 넣어서 찍을 수도 있습니다. 보통 이제 위에서 밑으로 넣어서 많이 찍고요. 밸브를 잠궈 주시고요. 핸들로 이렇게 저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저어 주시면은 실린더가 올라오는 게 보이시죠? 뿔캡 끝부분과 다이스 끝부분이 거의 일치되도록 이렇게 맞춰주시면은 호스가 정확하게 집히게 되어 있습니다. 너무 세게 찍으면은 오히려 호스가 손상될 수가 있으니까요. 그냥 한 손으로 안 내려갈 정도, 이 정도만 찍어주셔도 호스가 절대 빠지거나 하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튼튼하고 아주 예쁘게 찍혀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자주 묻는 세 가지 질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유압호스도 찍을 수 있나요? 라고 묻는 분들이 계신데요. 철심이 들어간 유압호스는 이 호스 압착기로는 압착이 안됩니다. 두 번째, 계속 사용하다가 갑자기 압이 안 차요 라고 묻는 분들이 계신데요. 여기 보면 오일통이 있습니다. 오일통 위에 니플이 있고요. 안에 오일이 들어가 있는데요. 오일이 조금 부족해지면 압이 안 차는 경우가 한 번씩 생깁니다. 그럴 때는 니플을 풀고 아무 오일이나 넣어주시면은 다시 압이 잘 차고 작동이 잘 됩니다.
자, 세 번째는 쓰다가 금방 고장나는 게 아닌가요? 이렇게 묻는 분들이 계신데요. 이런 분들은 저가 압착기를 구매하셨다가 호스 찍기도 힘들고 한 달도 안 됐는데 고장이 났는데 반품도 안 되고 버렸다는 분들, 이런 분들이 계세요. 이 작기가 초기 비용은 좀 하지만요, 한번 구매하면 반영구적으로 호스를 압착 가능하기 때문에 믿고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단점은 이동하면서 호스를 압착하는 분들은 조금 무겁다, 그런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모든 걸 만족시켜 드리지 못하지만 호스 압착하시는 분들 쉽고 편하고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